예, 안녕하세요. 추교학입니다. 오늘은 제가 공원에 가서 이제 운동하는 무술 연습하는 모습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네. 분위기를 위해서 <laughs> 날씨 연출을 좀 넣어봤어요. 마치 어머니의 원수를 갚기 위해서 무술을 연마하는 사람 같죠? <laughs> 자, 앞손 눌러놓고 치고 무릎 차고 엘보 치고 라이트 치고 배 치고 간장 치고 엎어 치고 목 잡고 엎어 치고 엎어 치고 앞손 눌러놓고 까고 발로 까고 발로 요리 까고 저리 까고 와다! 우! 와차! 와! 우! 우! 질보붕저식 낭파식 가드도 해보고. 날씨가 겠네요. 자, 간장 치고 엎어치고 엎어치고 엎어치고. 자, 태클, 상대방의 태클을 방어하는 sprawl을 연습해 보겠습니다. 손바닥으로 머리 누르고 한쪽 겨드랑이 파고 돌려서 뒤집고, 다시 상대방이 태클 팍 들어오면은 아이고, 팔뚝으로 이번엔 맞고, 팔뚝으로 맞고 일어나고, 손바닥으로 맞고 겨드랑이 파고 뒤집고. 와다! 우? 마시! 네. 이제 펀치 연습을 해볼게요. 근데 제가 지금 더빙 중인데 지금 찍고 보니까 확실히 연습을 꾸준히 안 했더니 좀 폼이 많이 망가졌어요. 그게 딱 보입니다. 딱 거울 보고 원래는 딱 해야지 제일 타격 폼이 계속 교정하면서 하기가 좋은데 거울이 없다 보니까, 거울이 없어서 그런 것도 있고 연습을 많이 안 해서 그런 것도 있고. 네, 아무튼 지금 카메라로 봤으니까 어디가 잘못된지 보이네요. 네. 아무튼 펀치력, 타격 폼은 좀 정밀하진 않은데 펀치력 자체는 굉장히 훌륭한 것 같아요. <laughs> 주먹 굉장히 무겁게 무게가 실리는 게 느껴집니다. 실제로 치면서도 느껴지고 영상으로 봤을 때도 느껴지고. 앞손 사선으로 가서 빡, 옆으로 가서 사선으로 가서 빡, 빡, 풀스윙, 와! 와! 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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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차! 깐다! 난다요! 직쇼! <clears throat> 자, 롱가드 하면서 쭉 빠지기. 롱가드 하면서 쭉 빠지고, 원거리에서 들어와서 라이트. 쭉 빠지고, 쭉 들어와서 싸, 쓱, 싸.